치킨 필요해요.
치킨 필요해요.
아, 치킨 학교 많아요.
<laughs> 아, 잡으면 돼요.
야, 맞아요.
아유, 뜨겁다.
많이 뜨거울 텐데 조심해. 그 원래 이렇게
자, 예.
뭐 찔러요?
장갑을 끼고 해야 될 텐데 괜찮나요?
익었나요?
바삭바삭하고요, 겉은.
오,
오, 다리 쪽을 한번 볼게요.
와, 다 익었어요?
약간 빨간데 한번 볼게요.
나도, 나도, 나도 엄마.
다리 쪽은 충분히 익었어요. 가슴살 쪽으로 한번 봐야 되겠는데?
네, 한 뒤집어 보십시오.
그죠? 뒤집어 볼게요. 이게 딱 붙어갖고, 오, 계속 빠지고 있어요. 가슴살 쪽을 봐야 되겠다. 뭐, 아까워라. <laughs> 노릇노릇.
나도 먹을래.
예.
나도, 나도.
이게 가슴살 쪽이거든요. 어우, 다 익었어요.
예경이 그냥 먹어.
어때?
안 뜨거워.
안 뜨거워? 맛있어요? 맛있어요? 다 익었어요.
나도 먹어볼래.
잠시만, 엄마가.
자, 끄집어내서 가져가 볼까요?
네, 제가 그러면 행주를 가져올게요.